모든 사람은 저마다 세상의 중심인 양 살아가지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것은 상식이지만 사람들은 자기를 중심에 놓고 세상을 파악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와 타자들의 거리가 적정선에서 유지될 때는 편안하지만 그 거리의 규칙이 무너질 때는 서로 불편해합니다. 가깝다고 생각한 사람이 실은 멀리 있다는 사실을 아는 순간 서운함에 사로잡히고 멀다고 생각한 이가 암암리에 세워둔 심리의 경계를 넘어 성큼 다가올 때 불편함을 느끼곤 합니다. 사람은 단독자로 태어났지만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함께 그러나 홀로 살아가는 것이죠. 인간은 그 묘한 균형을 찾지 못해 흔들리고 시시때때로 감정의 부침을 겪습니다. 상대방이 나의 기대대로 움직여 줄 때는 평화롭지만 서로가 자율적으로 처신할 때 원치 않게 불화가 빚어지고 관계에 금이 갑니다. 그 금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기도 하지만 그대로 방치하면 더 커지게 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관계에 균열이 생기면 상대방의 말이나 특정 행동이 아니라 상대방의 존재 자체가 부담스러워지기도 하는데 이건 곱게 말한 것이고 심지어 저주를 퍼붓기까지 하지요. 그 마음을 자기 속으로 끌어들여 성찰을 통해 삭히거나 승화시키면 다행이지만 그것을 언어화하여 발설하는 순간 관계는 걷잡을 수 없이 망가집니다. 그때부터 어떠한 프레임이 우리 안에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프레임은 우리가 세계를 이해하거나 해석할 때 사용하는 인식의 틀이라고 합니다. 프레임은 대상을 향한 우리의 감정, 태도, 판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프레임은 안타깝게도 객관적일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의 프레임은 자기 중심적으로 편파적입니다. 따라서 폭력적이기 쉽고 자기 프레임 속에 다른 이들을 대입하는 것은 마치 살아있는 존재를 딱딱한 틀 속에 가두는 것과 같습니다. 알고 보면 사람들은 자기의 선입견을 재확인하는 정보만 받아들이곤 합니다. 프레임이 타자를 가두는 틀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자기 자신을 가두는 감옥에 더 깊이, 더 오랫동안 머무르는 꼴이 됩니다. 프레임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사람들은 자기 확신이라는 덫에 확고히 포박됩니다. 갇혀 있으면서도 갇힌 줄 모릅니다. 세상의 진실을 보고 있는 것은 자기들 뿐이라는 오도된 선지자 의식으로 인해 그들은 반사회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프레임에 갇힌 사람에게 종교적 확신이 더해지면 문제는 더욱더 심각해집니다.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라는 근본주의적 태도가 내면화되기 때문이지요. 신앙은 상식을 넘어서는 것이지만 시민적 상식과 공감대와 함께 가지 않으면 쉽지 않은 도전에 늘 앞으로 정진할 수가 없습니다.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라는 말이 아니지요. 신앙의 신비는 역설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지만 신앙의 진실함은 구체적인 일상 속에서 스스로 입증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자기 중심성은 뿌리가 깊어 좀처럼 근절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바꾼 삶을 경험하지 못한 채 생의 끝을 맞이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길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가끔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나는 경험을 하게 되지요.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히는 순간입니다. 사랑은 자기를 초월하게 해주는데 이 사랑은 우리 사람들끼리의 사랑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프레임에 갇힌 존재일지라도 자기 변화를 가능케 할 수 있으니 그리스도의 능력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좀 어려운 이야기였는데 결국 자기 고집에 갇힌 우리가 이 땅에 많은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변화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참된 관계가 세워져 간다는 것이지요. 오늘도 그런 변화를 스스로에게 요구하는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디지만 지루하겠지만 하루하루 변화를 체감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최소한 일 년 단위로 생각하면 아름다운 변화를 분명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프레임에 갇혀 사는 우리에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말씀의 은혜가 실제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